애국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연설 순서가 좀 기다 보니까 앞에 하실 말씀들을 다 하셔가지고 제가 나머지 제가 생각했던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김경수 판결을 통해서 밝혀진 게 한마디로 요약하면 김경수 일당이 천문학적 숫자의 불법 댓글 조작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렇습니다. 정말 천문학적 숫자의 불법 댓글 조작을 했습니다. 그것이 탄핵 국면과 대선 국면 그리고 심지어 지방자치제, 지방선거까지 이어지는 장기간 동안에 조직적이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것, 대량으로 이루어졌다는 게 바로 이번에 김경수 판결을 통해서 밝혀진 것입니다. 그럼 저는 애초에 드루킹 사건이 터졌을 때 저는 드루킹 게이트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김경수 게이트입니다. 그리고 이제는 더 넘어서 이제는 문재인 김경수 드루킹 게이트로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또 저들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그 사기 탄핵을 할 때 내세운 명목이 국정농단이었죠. 그런데 국정농단은 전혀 그런 일이 이루어진 적이 없습니다. 국정농단이 농단이 된 적이 없죠. 그런데 이번에 김경수 판결을 통해서 드러난 것은 정말 이제는 국정농단 정도가 아니라 이건 완전히 주권농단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사건을 그 좌파들의 주권농단 게이트라고 이름을 붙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이야기 나왔지만 특검을 통해서 철저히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아까 이규 교수님도 그랬었는데 대선 무효죠. 그러니까 대통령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. 가짜 대통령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이번 김경수 판결을 통해서 우리가 잠깐 잊고 있는 건 뭐냐면 문재인이 여적죄로 고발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. 문재인은 이미 여적죄로 고발되어 있고 여적죄는 내란의 죄, 외환의 죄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건 재직 중이라도 소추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당연히 검찰은 문재인을 여적죄로 수사해야 됩니다.
그리고 김경수 판결에서 문재인이 이 게이트에 관계되어 있다는 사실이 여러 가지 보도된 게 있습니다. 예컨대 작년 12월 7일자 서울경제신문에 보면 그 법정에서 드루킹이 김경수 재판에 증인으로 참석해가지고 이렇게 말했습니다. 문재인이 어떤 기사를 지적하면 김경수가 그 기사에 인터넷 주소를 보내주고 그 보내준 주소를 가지고 댓글 조작 작업을 했다라는 증언을 분명히 드루킹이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분명히 문재인이 몸통이라는 게 밝혀진 셈이죠. 따라서 당연히 문재인에 대한 특검이 이루어져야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항소심이 곧 진행될 겁니다. 그런데 우리가 항소심에서는 좀 더 저 자신도 그렇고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예컨대 이 좌파 세력들이 김경수 재판에 재판정을 거의 독차지하고 사실은 재판관들을 협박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그 자리를, 법정의 자리를 일정한 자리를 확보해서 재판이 얼마나 똑바로 진행되는지, 좌파의 발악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이것을 감시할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당 차원에서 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해야 되겠고, 그렇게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 동지들께서 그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김경수 재판에 방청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어떻든 이 김경수 판결을 통해서 문재인 정권의 기반은 다 무너졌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김경수, 드루킹이 한 이야기에 의하면 이 댓글 조작 사건이 수사를 받게 되면 어떻게 하겠냐고 했을 때 김경수가 다 지켜주겠다고 말을 했답니다. 그런데 지켜주겠다는 김경수가 지 스스로 들어간 겁니다. 구속이 돼버렸죠. 그러니까 지켜줄 수 있는 벽이 없어진 겁니다. 그래서 이제는 문재인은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의 수족들이 다 잘려나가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런 상황에서 이제 문재인 무너뜨리는 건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더욱 힘내시고 가열차게 투쟁합시다. 감사합니다.